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아블로 사 오션입니다. 여러분들께 지금 또 하나의 엄청난 꿀 파밍 장소를 또 소개시켜드리고 왔습니다. 이곳은 바로 울두르의 동굴입니다. 우리들의 에리두는 갔으나 우리들에겐 새로운 울두르가 찾아왔습니다. 과연 이곳은 어디인지 여러분들과 한번 실시간으로 탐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더 좋은, 더 꿀 farming 던전 place를 원하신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디아블로 사 관련 정말 꿀 컨텐츠들 여러분들께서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
시간이 더 필요해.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. 준비가 안 됐어. 더 필요해. 준비가 안 됐어. 시간이 더 필요해. 시간이 더 필요해. 시간이 더 필요해.
준비가 안 됐어. 준비가 안 됐어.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.
생각보다 몹도 괜찮고 여기는 파밍하기도 좋은 아이템도 간간히 잘 떨어진 편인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이곳은 여러분들께 어우 이렇게 보물고블린까지 아유 뭐 안 올 수가 없네요. 저는 현 시점에서 지금 이곳이 어, 너프가 된 에리두와 용사론을 대체할 수 있는 곳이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보시면은 엘리트도 꽤 많이 있고 그리고 밀집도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또 라인을 잡고 운전하기도 좋고 또 지금 어떻게 보면 유일하게 어, 남아있는 몇 안 되는 지역인 만큼 저희 대한민국 유저분들 저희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에리두 영상으로 사실 이제 해외 물론 이제 유명 레딧이나 이런 정보를 통해서 얻긴 했지만 대한민국 유저분들께 어쨌든 제가 이제 제일 먼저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저는 실제로 심지어 이런 런 자체를 선호하는 사람도 아니고 방송에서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만 이 경험치나 파밍의 중요성을 너무 잘 알고 또 시간에 쫓기는 우리 대한민국 우리 형님들께서 좀 더 빠르게 경험치를 획득하고자 하는 모습 너무나 정말 리스펙하고 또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만큼 이 공간에서 여러분들께서 꼭 재밌게 파밍하시고 또 그동안 어디 어떤 경험치를 어느 곳에서 빠르게 획득해야 할지 내가 시간에 쫓기시던 우리 형님들 이 던전에서 멋지게 또 파밍하시고 또 경, level up 하셔서 경험치 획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디아블로 포 위해서 정말 목숨 바쳐 열심히 정말 열심히 여러분들께 컨텐츠 만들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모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